네, 어닝스리비전 이어집니다. 어, 지난 한 주간은 어떤 변화 있었는지 또 이익 관점에서 시장 들여다보도록 하죠. 오늘도 유명간 애널리스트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은 뭐 오늘도 시작하면서 신경 써서 좀 봐야 할 부분, 주목해야 할 포인트 있다면 먼저 좀 짚어주실까요?
어, 지난주에 이제 신흥국 기업들의 어닝이 조금 괜찮아졌다라고 코멘트를 드렸는데, 어, 이번 주에도 사실 글로벌 기업들의 이익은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네네. 음.
네, 차트를 한번 봐주시면은 선진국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전 대비해서 십이 개월 선행 이피에스가 일 퍼센트 가까이 상향 조정이 됐고요.
네. 네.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팔 퍼센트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기업 펀더멘탈보다는 매크로 이슈가 조금 시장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국가별로 나눠서 한번 보게 되면은 뭐 미국은 여전히 이익이 긍정적이고요.
그렇죠. 음.
유럽도 사실 최근 한 삼 개월 동안 계속 긍정, 가장 긍정적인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뭐 중국이나 홍콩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좀 이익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 대만이나 러시아 그리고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이익이 상대적으로 신흥국 내에서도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좋네요. 네.
그래서 기업들의 어닝은, 어, 지금 크게 뭐 아직까지는 뭐 컨센서스 상에서 나타나지 아, 않, 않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일단은 뭐 이익은 나쁘지 않다라는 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신흥국도 그렇고 선진국도 그렇고 매크로 이슈에 의해서 시장이 최근에 변동성이 체감으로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라면 오히려 또 이익에 집중해서 기회를 찾는 것도 의미 있는 시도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업종별로 좀 쪼개서 볼까요?
어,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유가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에너지 업종의 이익이 가장 긍정적인 모습을 좀 보였고요.
음, 네.
반대로 이제 커뮤니케이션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칠 퍼센트가량 하향 조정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아,
신흥국에서는요, 산업재, 아이티, 에너지 업종의 이익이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어요.
음, 네.
아이티 같은 경우에는 뭐 반도체 쪽의 어닝이 상대적으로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고, 어, 에너지랑 금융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아이티, 에너지, 금융 업종이 이제 선진국하고 신흥국 모두 플러스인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그래서 최근에도, 어, 상대적으로 주가가 좀 긍정적인 섹터가 요 세 섹터거든요.
네.
아이티, 에너지, 금융.
어, 금융까지.
그래서, 어, 어쨌든 기업 이익이 상대적으로 견고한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주가 방어력이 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아이티, 에너지, 금융은 전방위적으로 괜찮은 상황이다라는 거, 이익 관점에서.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로 좀 초점을 모아볼 텐데 일단 이익 변화와 주가 상승률 그 사분면에서 사실 주가가 위로 가지 못했던 것들이 좀 많이 늘어나 있는 상황이에요.
네.
어떤지 좀 볼까요?
어, 아무래도 사 분기 이제 실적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좀 많이 발표가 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 분기 실적은 사실 어닝 쇼크가 나는 분기이기 때문에 기업들의 이익은 추가적으로 좀 하향 조정이 될 수밖에 없고요.
음. 네.
어, 그래서 왼쪽 하단에 이익하고 주가가 마이너스인 업종들이 사실 제일 많은 위치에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익, 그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 좀 reopening 관련해서 조금 이슈가 되면서 이익은 마이너스지만 주가가 플러스인 쪽으로 돌아선 상황이고요.
아. 네.
은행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어, 이익하고 주가가 모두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보험도 있네요.
네, 보험도 있고요.
네.
운송 같은 경우에도 이게 reopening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항공주의 주가 흐름이 지난주에 좀 좋았습니다.
음. 네. 아.
그래서 이익하고 주가가 모두 긍정적인 업종으로 좀 바뀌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뭐 반도체 같은 경우에 조금 주가 조정이 나오면서 이익은 플러스 주가가 마이너스인 업종이 좀 위치를 해 있고요.
음. 건강관리도 이익은 플러스네요.
네, 이게 최근에 키트 관련해서 수요가 좀 늘어나면서 일시적으로 좀 실적 추정치가 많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아, 키트. 네네. 아.
그래서 어, 이익이 긍정적인 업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래도 어, 사 분기 실적 시즌이 아마 이번 주면 거의 대부분 다 마무리될 거예요.
네.
그럼 이익 전망치에 대한 변화도 사실 좀 또 정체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익 모멘텀이 부재한 국면이 앞으로 시작이 될 거기 때문에 사실 일 분기 실적 발표 뭐 지금 말씀드리긴 좀 이르지만 그래도 일 분기 실적이 상대적으로 상향 조정이 어쨌든 사 분기 이제 리뷰 보고서들이 나오면서 일 분기 실적 추정치들이 변할 텐데 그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 네. 아. 그래요. 자, 그럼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익 추정치에 대한 변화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쪽으로 좀 시선을 뭔가 옮겨볼까요?
네. 네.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 영업이익 전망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략 한 이백이십오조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 어쨌든 어, 일주일 전 대비해서는 영 점 육 퍼센트가량 하향 조정이 좀 나타났습니다.
네. 음. 빠졌네요. 네.
앞에서 말씀, 말씀드렸듯이 사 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오니까 어쩔 수 없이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은 하향 조정에 따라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음.
어, 조금 이르지만 일 분기랑 이 분기 실적 트렌드도 한번 보시면은 어, 일월 중순부터 이렇게 꺾이고 있는 모습들이 관찰이 되잖아요.
네. 그러네요.
주황색 선하고 파란색 선을 보시면 이게 전부 다 사 분기 실적 시즌이 딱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이 기대치보다 좀 안 나오게 되면은 올해 실적에 대해서 하향 조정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 부분들이 일 분기랑 이 분기 실적에서 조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도 요 하향 조정되는 흐름은 이번 주가 거의 마지막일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음. 음. 아, 네네.
다음에는 다시 일 분기 실적 프리뷰 시즌을 좀 기다려봐야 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요렇게 이제 올해 상반기 이익 추정치가 좀 빠지는 건 사 분기는 통상적으로 쇼크가 많기 때문에 그 영향을 자연스럽게 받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거고, 어닝 시즌이 마무리되면 요것도 마무리될 가능성이 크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음, 그래요.
아무래도 사 분기 실적 뭐 발표에서 실적이 안 나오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도 가이던스를 좀 세게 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애널리스트들의 실적 추정치도 사실 하향 조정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네.
자, 그러면 업종별로 좀 나눠서 볼게요.
어, 한국 시장에서도 어, 이 전체적인 이익은 하향 조정이 나타났지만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네. 어, 굉장히 많은 폭이네요.
네.
큰 폭.
네, 이게 사실 종목을 한번 보니까 현대중공업지주가 사실 이익이 크게 상향 조정이 되면서 사실 이거는 조금 개별적인 이슈가 이- 있습니다.
어. 아, 네.
그러니까 업황 자체가 나쁘다라는 건 아니고요.
음.
현대중공업지주가 어쨌든 두산인프라코어를 연결 실적으로 조금 이제 올해부터 물고 들어오기 때문에 실적 추정치가 크게 상향 조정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아. 업종이 좋긴 한데 현대중공업지주로 인한 착시가 꽤 컸다.
네. 네, 그쵸.
아, 수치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두산인프라코어가 현대중공업지주의 실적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올해부터.
음. 네, 네.
그리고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사실 어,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 분기 실적이 상대적으로. 그래서 은행 기업들의 전반적인 뭐 실적 상향 조정이 나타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미디어랑 호텔 레저. 그러니까 지난주에 사실 reopening 관련해서 이쪽 섹터의 주가 흐름이 괜찮았는데 어, 어닝 같은 경우에도 소폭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반대편에 가보시면은 어, 조선 같은 경우에는 사 분기에 이제 조금 통상임금 관련해서 충당금 이슈가 좀 있었어요.
아, 네네네.
그래서 실적 수치가 또 굉장히 좀 크게 하향 조정이 된 모습.
이게 지금 칠십 퍼센트죠, 거의.
그렇죠. 네.
네.
뭐 계속 코멘트를 드리지만 워낙 이익의 규모가 좀 적은 섹터이기 때문에 살짝 변화하더라도 변화율이 커질 수밖에 좀 없습니다.
네. 그러네요. 음.
유틸리티는 어, 한전이 지속적으로 좀 하향 조정이 되고 있어요.
아.
네. 어떤 증권사에서는 한전의 올해 영업이익을 거의 십조 원 이상 적자로 보고 있는 하우스도 좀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여전히 좀 한국전력에 의해서 유틸리티 섹터는 계속 안 좋은 상황이다.
음.
근데 화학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의 또 화학업종 기업들의 이익이 좀 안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롯데케미칼, 엘지화학, 뭐 대한유화, 사실 조금 화학 제품 스프레드가 유가가 좀 이렇게 급하게 오르게 되면은 부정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음. 네. 그렇죠. 못 따라가죠.
네, 그런 부분들 때문에 화학 업종의 어닝은 좀 안 좋다.
음.
그리고 뭐 유통, 소, 소프트웨어, 건강관리.
음.
보시 막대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은 이익이 정말 괜찮다라고 할 수 있는 업종은 에너지랑 은행 정도밖에 없습니다. 사실 한국 시장에서도.
그러네요.
그래서 좀 업종별로도 차별화가 좀 심하게 나타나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네. 이 안에 들어있는 기업들을 좀 보고 싶어요.
네.
일단은 뭐 에너지는 사실 뭐 한 기업이 이제 보여줬던 착시 효과가 좀 있었기 때문에 제하고 은행을 좀 볼까요? 은행 뭐 최근에 좋다 좋다 얘기 굉장히 많이 하는데.
네. 그쵸. 이게 어, 투자자분들이 사실 은행 기업 은행 업종 하면 되게 재미가 없는 업종이라고 좀 아마 기본적으로 인식이 그렇게 돼 있을 것 같은데 일 년간의 지금 이익을 보시면요.
음. <laughs> 그렇죠. 네.
이렇게 계단식으로 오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희가 사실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었는데요.
굉장히 이상적인 형태네요. <laughs> 네.
다른 업 기업들의 주가 퍼포먼스가 너무 좋으니까 잘 이제 놓치고 있었던 부분인 거죠.
아, 네. 그러네요. 어.
그러니까 일 년간 지금 어닝이 이십이 년도 영업이익 기준으로요. 거의 뭐 이십이조 원 정도에서 이십구조 원까지 올랐습니다.
어. 네.
이걸 퍼센트로 바꾸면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수준이니까요.
음. 네.
뭐 오른쪽에 기업별로 보시면은 뭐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뭐 우리금융지주, 기업은행.
음.
이게 재밌는 게 우리금융지주가 사실 은행, 순수한 은행의 이제 비중이 가장 높은 은행이거든요.
네네.
이익이 가장 많이 상향 조정이 좀 됐습니다.
아.
최근에 이제 순이자 마진이 계속 개선이 되면서 은행 업종의 이익이 전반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는 모습이다.
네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단식으로 이제 실적 시즌마다 좀 오르는 게 특이한데요. 아마 이번 사 분기 실적 시즌에서도 이 계단식으로 오른 상태에서 유지가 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음. 네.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사실 뭐 재미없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한 업종이기는 한데 또 이 변화하는 요 그래프의 방향성을 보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생각이 네.
그쵸. 그쵸. 네, 일 년간 제일 좋았었던 네, 업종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네요. 네. 다음은 또 어떤 거 좀 볼까요? 좋지 않은 쪽에서, 아, 좋은 쪽에서.
네, 제가 이제 네, 상위 업종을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뭐 차트가 살짝 돌아선 부분이지만 아무래도 좀 reopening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종목별로 한번 좀 구분을 해봐, 해봤습니다.
음. 네네. 아. 네. 미디어네요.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스튜디오 드래곤하고 뭐 에스엠, 이노션 정도 말고는 사실 유의미한 또 상향 조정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씨지브이가 되게 높게 막대 그래프가 그려져 있지만 이것도 규모 자체가 너무 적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있다라고 보기에는 아직 어렵고요.
음. 네. 아.
아마 극장 쪽에 이익이 좋아지면은 이 제이콘텐트리랑 씨지브이가 같이 플러스가 날 상황인데요.
그렇겠죠.
아직까지 기업 이익단에선 그러한 모습은 관찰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 주에 미디어 업종의 상향 조정은 이노션이랑 스튜디오 드래곤 그리고 에스엠이 이끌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러게요. 뭐 극장 쪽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냥 어렴풋이는 했습니다만 아직 그 흐름을 좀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라는 거고, 뭐 이노션, 에스엠 이런 쪽에서 괜찮았다라는 거 살짝 고개를 들고 있어서 요거는 추이를 조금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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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마지막은, 어, 화학업종 준비하셨어요.
네. 제가 굳이 화학 업종을 준비한 이유가 어쨌든 금리가 최근에 막 오르니까 가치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좀 많아져가지고 이익을 함께 꼭 보자라는 차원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음.
화학 업종의 이익은 지금 좋지 않습니다.
아,
보시면은 지난 시월하고 십일월부터 굉장히 좀 가파르게 하향 조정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네요.
화학 업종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스프레드를 좀 스프레드가 굉장히 중요한 업종 중에 하나인데 스프레드라는 게 어쨌든 수요단에서도 좋아야 개선이 되는 부분이 있고 공급단에서도 좀 유리하게 원자재를 가져와야 되는데 양쪽으로 다 지금 안 좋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음. 네네.
특히 이제 엘지화학, 그러니까 배터리가 안 좋다라는 건 아니고요.
네.
엘지화학 그리고 롯데케미칼, 한화솔루션, 뭐 뒤에 이제 대환유화도 있는데요.
음. 네.
이러한 기업들은 스프레드가 굉장히 안 좋아지면서 이익이 최근에 좀 하향 조정이 빠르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그래서 가치주 내에서 선택을 하실 때에도 반드시 어닝을 골라서 선택을 하자라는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어. 음. 네네. 다만 이제 수요가 뒷받침이 된다면 시차를 두고 또 스프레드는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가파르게 하향 조정이 되고 있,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요 차트가 좀 정체되는 모습이 나와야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아. 그러게요. 아직은 요 아래로 꺾이고 있는 흐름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좀 지켜보자라는 관점에서 가치주 관심을 갖더라도 이런 이익의 변화는 염두에 두자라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기업들의 이익 추정치 변화 그 안에서 어떤 부분을 읽어야 할지 이야기 들어봤어요. 어닝스리비전 유명간 애널리스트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